네, 안녕하세요. 페인트콜입니다. 뭐 잔 거 아닙니다. 네. 아무튼 오늘 여기 합정동 현장이고요. 네, 재도장 현장으로 들어왔습니다. 네, 편하게 들어오시죠. 아, 편하게 들어가시죠. 자, 구독과 좋았어! 아이, 뭐 여기 뭐 합정동 쇼룸이라고 하는데요. 예. 아무튼 뭐 여기 중요한 것은 이미 지금 이렇게 예전에 도장한 지가 한 4년 정도 됐는데 다시 한번, 네, 제가 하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이제 오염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손 닿는 부분이 지저분해지고, 이런 발자국, 대한민국 사람들은 뭐 태권도 민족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발차기를 엄청나게 하십니다. 이런 발자국이나 이렇게 차는 부분들이 이렇게 이제 오염이 되니까 우리 페인터들은 이런 재도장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사람들이 움직이는 동선들, 이 동선들 따라서 재도장을 할 겁니다. 예. 이런 부분들, 사실상 이런 부분들을 재도장, 손이 많이 닿는 부분들만 이제 재도장 할 거예요. 네, 바닥, 네, 바닥도 이제 코팅 할 거고, 이런 포인트 부분들. 예, 여기 이제 피팅 룸인데, 피팅 룸 항상 거울이 있죠, 거울. 옷을 이제 입어보는 그 자리인데, 때타니까 이제 이번에 좀 화사하게 핑크로 좀 바꿀 예정이에요. 핑크색으로. 네. 편안하게 또 한번 영상, 또 2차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